요즘같이 추운 겨울 날씨에는 무릎이 더 아프고 쑤시는데 왜 더 아픈가요?
겨울이 되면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무릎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혈관이 수축하게 되고 무릎 주위의 근육과 인대가 경직되면서 혈액순환이 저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관절 안에 영양을 공급해주고 부드럽게 해주는 관절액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관절 통증이 좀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앞서 언급했듯이 경직된 근육과 인대가 직접적으로 관절을 압박함으로써 관절 통증을 더 악화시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겨울이 되면서 실내 활동이 줄고 그러다 보면서 이제 운동량이 줄게 되는데요. 그러면 근육량이 줄면서 그 관절 통증을 더욱더 악화시키는 그런 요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겨울철에 무릎 통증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나요?
관절의 혈액순환 잘 되게 하고 근육과 인대가 경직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무릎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평소 외출 시에 복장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요. 평소 무릎 담요를 사용하거나 내복을 착용함으로써 무릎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고요. 외출 전후에 반신욕 그리고 온찜질, 스트레칭을 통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좀 풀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활동이 많은 겨울철에는 다른 계절보다 체중 관리에 좀 신경을 쓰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무릎이 아플 때 무릎 찜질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겨울철 무릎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온찜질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주의할 점은 너무 뜨겁게 너무 오랫동안 하지 않는 것입니다. 40, 50도의 온도로 20-30분 정도 하는 것이 적당한데요. 핫팩을 이용하는 것이 편리하지만 집에서는 물에 적신 수건을 30초 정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사용하시는 것이 편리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무릎이 염증이 심해서 무릎이 붓고 열감이 있거나 통증이 심할 때는 온찜질보다는 냉찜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바깥에서 운동하기가 쉽지 않아서 실내에서 할까 하는데 어떤 운동이 좋을런지요?
추운 날씨 바깥에서 운동하시기 꺼려지시죠? 그럼 제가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무릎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릎 힘껏 펴기 운동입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아서 허리를 펴주시고요.
숨을 내쉬면서 왼발을 통증이 없는 정도까지 힘껏 펴주세요. 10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6초 정도 휴식을 취해줍니다. 반대발도 똑같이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양발을 1회 10회씩 2세트 진행해 주세요. 두 번째는 공잡기 운동입니다. 집에 있는 베개나 공을 준비해 주시고요. 바닥에 편하게 누운 후에 베개나 공을 무릎 사이에 넣은 다음 양 무릎을 안쪽으로 힘을 줍니다. 힘을 주면서 5초에서 10초간 유지하고 3초 쉰 후에 20회를 반복해 주세요. 무릎을 따뜻하게 하거나 가벼운 운동 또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겨울철 무릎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는데요. 혹여 1, 2주 이상 지속되는 무릎 통증의 경우에는 다른 원인에 의한 무릎 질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전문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